안녕하세요. 여순이의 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어, 분갈이를 두 개를 해보려고 미리 갖다 놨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두 개 갖다 놨죠. 배수층도 미리 다 깔아놨고요. 뭘 하느냐 하면 이거 에스피인데요. 이거 제 거 아닙니다. 또 하나 더 있어요. 자, 이것도 이것도 이름을 모르겠는데 음, 자구 번식을 하려고 해놨는 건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보니까 조그만하게 하나 나가 있더라고요. 있죠. 이거하고 이제 두 개를 사실은 동생 하우스에서 두 개를 가져와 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가져왔어요. 근데 동생한테 허락은 받았는데 동생은 확실히 뭘 가져가는지 몰라요. 그리고 저도 아직 창에 대해서 뭘 모르기 때문에 뭐가 좋은 줄을 몰라요. 그냥 또 양심상 그냥 에스피고 이름도 안 적어놨길래 두 개를 가져와 가지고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얘부터 한번 해볼게요. 배수층도 미리 깔아놨죠. 자, 흙 넣고요. 할 겁니다. 동생은 요즘 바빠가지고 음, 하우스 잘 못 나오는데 또 제가 또 영상을 올리려고 하니 또 마땅히 또 올릴 것도 없고 그래서 동생 하우스에 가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. 아주 분갈이 안 한 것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 두 개를 처음에는 하나 가져온다 그랬죠. 하나 가져온다 했는데 하나 갖고 분갈이를 하려는 게 시간이 너무 좀 짧을 것 같고 이래갖고 두 개를 가져왔는데 제 딴에는 아, 이거는 동생 마음에 들지 않을 것이다 하고 가져와 가지고 어, 분갈이를 하는데 모르겠습니다. 저는 볼 줄 모르니까는 또 동생은 보고 하필이면 좋은 거 가져갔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줄 모르겠는데 제 눈에는 좀 안 좋아 보여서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. 저는 키우는 목적이고 이렇다 보니까는 아직까지 창에 대해서 많이 몰라요. 아직 금이라든지 일반 창에 대해서도 많이 모르거든요. 그냥 빨갛게 물들면 좋은 것인 줄 알고 있고. 자, 또 다음에 거 또 한번 해볼게요. 또 얘도 어, 한번 보세요. 잠시만요. 흙부터 넣고요. 자, 어, 삽이 좀 작은 걸 갖고 했더니 한 두 번, 세 번 막 들어가죠. 예, 자, 흙을 가득 자, 담았습니다. 가득 붓고는 자, 이, 음, 얘를 뿌리 정리를 다 하고 어, 사모판에다가 위에 얹어 놨더라고요. 아직 뿌리는, 새 뿌리는 아직 안 났고. 예, 그래 얘들도 음, 잎을 보면 어, 이 얼굴에 보면은 어, 어찌 보면은 뭐랍니까, 상처를 입었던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막 그래요. 근데 이게 자라면서 물을 주고 이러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, 저는. 근데 제 얼굴에는 조금 밉상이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동생한테 가져가도 또 좋은 걸 가져오면 또 욕하잖아요. 사실은 아무리 형제지만. 그래갖고 이 가져와 두 개를 지금 분갈이를 하는 겁니다.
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름을 아시는 분이 계시면 좀 가르쳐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고요. 예, 저는 마지막에 다 하고 이 뭐랍니까 이거 마감토도 <clears throat> 마사를 안 쓰려고 하거든요. 마사를 안 쓰고 얘들 물을 한두 번 음, 주고 나면은 쑥 내려가면 여기에 제가 해놨던 거 그걸 위에 것만 살 걷어 가지고 또 해줄 겁니다. 보충을 시켜줄 것이고요. 마사는 제가 하고 이러니까 분이 작든 크든 마사를 사용하니까 무거워 가지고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좀 되도록이면 마사를 사용을 안 하려고 합니다. 자, 오늘도 어, 요정이는 남의 집에 가가지고 잽에 와가지고 분갈이를 했습니다. 자, 해놨던 모습 이름을 아시는 분이 계시면 이름 좀 가르쳐 주시면 더욱 좋겠고요. 자, 다음 시간에 또 어, 만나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